통해서 우리 하나님 베풀어 주신 큰 은혜에 충만하게 해주시고, 오후에는 또 우리 성도들이 나름 또 이렇게 열심히 준비한 우리 또 찬양 축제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린 거 감사합니다. 하나님 또 이런 교회의 절기 때마다 수고하고 애쓰고 땀 흘리고 마음을 못 두는 사랑하는 모든 주의 성도들 기억해 주시사 하늘의 축복과 상에 땅의 상급으로 함께해 주실 줄 믿습니다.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일들 하지만 참 하나님 주시는 평강이 충만하게 하옵시며 이제 또 세상으로 나아갑니다. 나아가서 한 주간 또 생활할 때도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돕는 귀한 은혜 가운데 저희들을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. 늘 주님 몸된 교회 위해서 수고하고 땀 흘리는 사랑하는 성도들 늘 위로해 주시고 하나님의 평강으로 충만케 하옵소서. 돌아가는 발걸음도 함께해 주시며 이 방도 하나님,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 가운데 평강의 밤이 되게 하옵소서. 우리 이찬희 목사님 이제 정전했던 우리 교회를 떠나서 이제 오산 침례교회로 이제 사역하러 갑니다. 그 발걸음도 인도해 주시고 어, 특별히 오늘 연약함으로 인하여서 함께하지 못한 주의 권속들에게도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감사하고 구주.